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여 깨어나십시오. 일본은 각성하라는 얼음이 뼈가 깨지는 맨발 퍼포먼스를 일본 대사관 앞에서 하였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합쳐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야, 진보, 보수를 떠나서 대한민국의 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모두 힘을 합쳐야 할 때입니다. 대한의 국민들이여 깨어나셔야 합니다. 지금은 진보, 보수, 좌우 할 것 없이 대한민국이 단합된 모습을 보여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국민 대합을 할 때 누구든 어떤 나라든 대한민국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좌우든 진보든 보수든 지금은 국민 대화합을 하여 주십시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깨어나셔야 합니다. 일본은 각성하라! 아베는 반성하라! 조금만 힘이 있다고 괴롭힌다면은 그게 사람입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 주십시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지금은 국민 대합을 하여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의 힘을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일본은 얼음 위에 뼈가 깨지는 고통을 느껴야 합니다. 임진왜란 때도 그랬었고 일제만행을 생각하여 보십시오. 대한민국을 어떻게 유린하였습니까? 그런데 진보든 보수든 좌우든 자기들의 목소리만 높이면 그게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의 힘을 합쳐야 할 때입니다.
일본의 대한민국의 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